네, 안녕하십니까. 네, 동원쌤입니다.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문법 할 건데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형태소에 대해서 연습 삼아서 분석하는 연습 과제를 내줬는데 그에 대해서 이제 확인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순수 품사 연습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형태소 분석을 하는 겁니다. 예문이 두 개씩 있죠? 똑같은 문장을 두 번 했어요. 첫 번째는 품사를 한번 분석해보고 두 번째는 형태소를 한번 분석해봐라, 이런 의도였던 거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 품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하늘에 별이 많다. 밤하늘은 하나의 단어예요. 명사. 명사 뒤에 에라는 조사가 붙습니다. 에는 이제 부사격 조사가 되겠고요. 별은 명사죠. 이름 나타내는. 이는 이제 조사인데 많다. 무엇이 많다? 별이 많다. 이런 것들을 주어거든요. 그래서 주어의 자격을 주는 주격 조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많다 같은 경우는 우리가 형용사인데요. 형용사인데 왜냐하면 그 만이라는 어간 사이에 어미 는이라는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를 집어넣었을 때 말이 안 되죠. 많다가 있지 맞는다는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이제 안 되니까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한 문장이죠. 그런 다음에 형태소 한번 볼까요? 밤과 하늘은 한 단어지만 형태소는 밤과 하늘 최소 의미 단위니까 쪼갤 수 있죠. 밤하고 하늘, 그다음에 조사는 당연히 나오고 별, 이, 용언의 어간, 어미 이렇게 쪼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용언은 그 구성이 어, 간과 어, 미로 구성되기 때문에 하나의 형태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밤은 자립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자립은 다 실질 형태소이고, 하늘이라는 명사도 자립할 수 있고 실질이고, 에라는 조사는 의존 형태소이고 형식 형태소이고요. 명사 자립이고 실질일 것이고 조사 의존이고 형식이겠네요. 여기 많다라는 어간은 의존이지만 실질이고요. 다라는 어미, 평서형 종결 어미는 의존이지만 의존이고 형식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의존 형태소라고 할 때에는 여기 나와 있는 조사, 조사, 그리고 어미, 그리고 나와있지 않은 거 접사 같이 포함해서 의존 형태소인데, 여기에 어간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간은 형식 형태소가 아니라 실질 형태소라는 거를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첫 번째 예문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자, 두 번째 예문 분석해 보러 갑시다. 잘 보려나 모르겠네 이게. 자, 두 번째. 나는 솔잎을 씹어 보았다 라 그랬어요. 나는 1인칭 대명사예요. 대명사이고요. 대명사라고 좀 써줄까요? 느는 조사죠. 보조사이지요. 얘 같은 경우는 보조사. 그리고 솔잎은 한 단어예요. 이름 나타내는 명사고 을 조사죠. 얘는 이제 목적의 자격을 주는 목적격 조사가 되겠고요. 씹어는 기본형이 씹다예요. 씹다. 근데 얘는 이제 무엇을 씹는다. 아까 앞에서 연습했던 현재시 선호가 돼서 이거는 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동사가 되는 겁니다. 씹어는. 보았다도 기본형이 보다예요. 역시 본다. 이렇게 받침이 없는 경우에는 니은이 있고 받침이 있는 경우에는 는이 붙어서 동사인지 형용사인지 판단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역시 얘는 되기 때문에 얘도 동사가 된다. 그래서 대명사, 조사, 명사, 조사, 하나의 단어, 동사, 보았다도 동사, 이렇게 품사를 분석해 볼 수가 있었겠고요. 그 다음에 형태소 한번 살펴볼까요? 나는 이렇게 대명사 같이 채우는 다 자립이고 실질이다. 조사, 의존이고 형식이고, 솔잎은 또 쪼갤 수 있죠. 솔과 잎으로. 그래서 쪼개서 자립이고 실질이고 솔잎이니까요. 잎도 마찬가지죠. 자립이고 실질이다. 을이라는 조사는 의존이고 형식이고, 씹어 할 때 요 씹이 어간이죠. 어간이기 때문에 의존이지만 실질이다. 얘만. 얘는 이제 어간 다음에 어미가 오겠죠? 어미는 의존이고 형식이다.
보았다의 기본점은 보다예요. 보까지가 어간이고 앗다는 다 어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는 이제 의존이지만 실질이고 두 개는 다 이제 의존이고 형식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앗 같은 경우는 어미인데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다. 선어말 어미다. 다 같은 경우는 우리가 평서형 종결어미다. 종결어미다. 뭐 감탄형도 있고 뭐 명령형, 의문형 많이 있어요. 그중에서 대표적으로 다는 평서형으로 문장을 끝마치는 어미다. 맨 뒤에 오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세 번째 예문 살펴볼게요. 친구와 이야기를 하면서 학교에 갔다. 이렇게 나와 있죠? 품사 보겠습니다. 친구는 명사죠. 와는 조사가 되겠습니다. 명사 뒤에 조사 올 것이고 얘 같은 경우는 부사격 조사가 되겠습니다. 이야기 한 단어 명사일 것이고 조사 하면서는 하다가 되는 거죠. 하다. 그래서 얘는 한다가 되니까 동사가 되겠습니다. 학교라는 명사죠. 에라는 조사, 갔다는 가다이기 때문에 간다가 되니까 동사가 되겠죠. 는이 붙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요 조사도 장소를 나타내니까 부사격 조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형태소 보겠습니다. 친구는 더 이상 쪼갤 수가 없어요. 명사니까 자립이고 실질이고 와라는 조사는 의존이고 형식이겠죠. 이야기도 더 이상 못 쪼개거든요. 명사죠. 자립이고 실질이고 그 다음에 를이라는 조사는 의존이고 형식이겠죠. 하면서도 하라는 어간에 면서라는 어미가 온 거예요. 하면서, 하고, 하니 이런 것들인 거죠. 역시 어간이니까 의존이고 실질이고 면서는 어미니까 의존이고 형식일 것이고 학교란 명사는 자립이고 실질이고 에라는 조사는 의존이고 형식이고 같다 같은 경우는 가, 다, 앗 플러스 다거든요. 얘가 이제 어간이야. 얘네가 다 이제 어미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어간이니까 의존이지만 실질이고요. 어미는 의존이고 형식이 되는 거죠, 여러분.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산이 높고 푸르다 이랬습니다. 한번 더 볼까요? 산이라는 명사일 것이고 명사 뒤에 조사, 얘는 산이 높다. 뭐가 높다? 산이 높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주격 조사가 되는 것이고, 높다, 높고는 높다가 기본형이죠. 다가 이제 기본형이란 말이지. 얘는 이제 배운 대로 높는다가 안 돼요. 그러니까 형용사. 푸르다도 기본형인데, 얘가 기본형인데 푸른다가 안 되죠. 그러니까 형용사라는 판단을 내려야 되겠습니다. 형태소는 명사는 자립이고 실질이고, 조사는 의존이고 형식이고, 높이라는 어간, 고라는 어미, 푸르다, 푸르까지가 이제 어간이죠. 왜냐면 푸르고, 푸르니, 푸르러서처럼 이렇게 푸르까지 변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어미가 바뀌어서 활용하니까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어간이라고 하고 변하는 부분을 어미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어간이니까 의존이고 실질, 어미니까 의존이고 형식, 어간이니까 의존이고 실질, 어미니까 의존이고 형식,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다섯 번째 문장 볼게요. 내일은 비가 많이 내리겠다. 날씨가 요새 덥죠? 그래서 이제 비가 조금 내려줬으면 좋겠네. 너무 많이 내리면 또 이제 폭우되니까. 그래서 너무 더워서 적당히 좀 내렸으면 좋겠네. 자, 내일은 비가 많이 내리겠다. 내일이라는 거, 요게 조사가 있으면 내일이 이제 명사가 되는 거예요. 얘는 명사, 은은 조사, 비라는 명사. 색깔을 달리했네. 뭐 빨간색으로 계속 이어서 할게요. 상관없는데 얘는 조사, 많다 하죠. 많다. 그러니까 이제 많다니까 맞는다가 안 되니까 형용사가 되는 거죠. 내리겠다는 기본형이 내리다죠. 여기에 내린다가 되니까 얘는 뭐예요? 동사라는 판단을 내리면 좋겠군요. 자, 여기에서 이 내일이 조사 바로 붙어있으면 명사라는 판단을 내리는데 이 내일이 부사로 쓰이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그럴 때 부사로 쓰인다는 것은 용언을 수식하는 경우에는 부사라는 판단을 내리면 좋아요. 부사가 하는 기능이 용언을 꾸며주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어 보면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이런 표현 있다 치면 돌아오다라는 용언을 내일이 꾸며주고 있으니까 얘는 이제 부사라는 판단을 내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같은 품사인데 같은 형태인데 먼저 같은 형태 내일인데 어떤 경우에는 명사로 어떤 경우에는 부사로 쓰일 때 우리가 이런 거를 품사의 통용, 품사의 통용이라고 해가지고 단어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중요시하게 익혀야 할 능력이 되겠습니다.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이 정도 이제 품사 분석했고, 잠깐만요. 쌤이 좀 잘못 본 게 있네. 이 많이가 많다에서 왔다 그랬잖아. 그런데 이제 다시 정정할게요. 미안. 요거는 형용사 만이라는 거에 이라는 접사가 이제 어근 돼가지고 접사가 결합해가지고 얘는 이제 만이가 된 거거든. 그래서 부사가 돼버린 거야. 즉 부사 파생이 된 거야. 그래서 얘는 형용사 많다가 아니라 부사로 그냥 가야 되는 거예요. 실수. 미안해요. 선생님이 적어놓고 많다에서 왔다라는 것을 까먹었어. 그러니까 얘는 많다에서 왔지만 이미 이라는 접사가 붙어가지고 부사가 됐기 때문에 형용사라고 말하면 안 돼요. 알았죠? 정리됐니? 많다의 만, 이 어근이 된 거고 이라는 접사가 결합해가지고 새롭게 부사로 파생된 새로운 단어이기 때문에 부사라고 품사를 정리해줘야 되겠지? 형용사로 하면은 안 돼요. 여러분. 정정하겠습니다. 미안해요. 됐고 형태소 분석하겠습니다.
내일은 명사니까 자립이고 실질이겠죠? 은은 조사니까 의존이고 형식일 거야. 비라는 명사는 자립이고 실질이죠? 가라는 조사는 의존이고 형식이겠습니다. 만이라는 여기서는 어근 접사겠죠? 그러니까 어근이니까 어근이어도 얘는 자립할 수는 없어서 의존이고 그리고 실질 의미는 있지요. 용은 어간 개념인 거니까. 이는 접사니까 접사는 의존이고 형식이겠다. 내리겠다의 기본형은 내리다기 때문에 내리까지가 어간이니까 의존이고 실질일 것이고 get이라는 어미, 다라는 어미는 둘 다 어미니까 의존이고 형식이겠다. 그래서 많이를 다시 한번 부사라고 접사가 붙어가지고 부사가 파생된 걸로 여러분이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품사 통용이라는 개념도 알아들었고요. 여섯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문장. 저 바다는 참 새파랗다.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저 바다 참 새파랗다. 저가 명사를 꾸며주는 수식하는 관형사예요. 관형사. 바다는 명사겠죠? 느는 조사일 것이고 얘는 보조사가 되겠고요. 참이 새파랗다라는 용어를 수식해줘요. 이렇게 용어 수식해주는 거를 부사라고 합니다. 새파랗다는 새파랗는다가 안 되죠? 그래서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새파랗까지가 어간, 다가 어미가 되겠습니다. 이럴 때 파랏이 어근이 되는 것이고 새가 이제 강조 의미의 접사가 되는 겁니다. 단어의 구조까지 공부한 친구들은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좀 알게 될 거예요. 우리가 단어 형성 연습 두 번째 연습 문제 프린트 있잖아요. 거기서 다시 한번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형태소 분석 가보겠습니다. 저는 관형사는 우리가 관형사와 부사는 자립성이 조금 이제 부족해 보이지만 단어이고 띄어쓰기 가능하기 때문에 자립이고 실질로 본다고 했고요.
바다는 명사는 당연히 자립이고 실질이겠죠? 그 다음에 는이라는 조사는 의존이고 형식일 겁니다. 참이라는 부사 또한 자립이고 실질이겠죠. 자, 세파라타는 세라는 접사와, 잠깐만요. 펜 좀, 잉크 좀 좀만 더 하고, 세라는 접사와 얘가 이제 접두사겠죠? 파랏이라는 어근과 다라는 어떤 굴절의 접사, 우리가 그냥 흔히 어미 취급해서 상관없는 거로 하나, 둘, 세 개의 형태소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접두사는 의존이고 형식이고요. 파랏이라는 어근은 곧 파라타, 파라코처럼 어간이니까 얘는 의존이고 실질 의미가 있고요. 다라는 어미라고 하죠. 굴절접사란 말 안 쓰고 어미는 의존이고 형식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접사이긴 하지만 우리가 많이 안 쓰고 그냥 어미 취급해가지고 의존 형식으로 가는 게 다라는 평서형 종결어미의 그 운명인 겁니다, 여러분. 그 정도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자, 호랑이가 사냥꾼에게 잡히다 라 그랬습니다. 호랑이라는 하나의 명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라는 조사가 주격이 되는 거죠. 호랑이가 사냥꾼에게 잡힌 거죠. 누가 잡힌 거야? 호랑이 잡힌 거야. 누구에게? 사냥꾼에게. 사냥꾼은 하나의 명사고요. 에게라는 조사입니다. 요거는 부사격 조사가 되겠습니다. 잡히다는 잡힌다가 되죠? 얘는 잡힌다라는 니은이라는 현재 시제의 선어말 어미, 현재 어미라고도 하는데 어미가 붙어서 말이 되잖아요. 얘는 되잖아. 그러니까 동사가 되는 겁니다. 히라는 게 접사거든. 얘가 이제 접사인데 피동의 의미를 더해줘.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동사인데도 피동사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자, 품사 어쨌든 명사, 조사, 명사, 조사, 그리고 동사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 형태소 분석해보면 호랑이까지가 하나로 가요. 명사. 그래서 자립, 실질. 가는 조사니까 의존, 형식. 사냥꾼은 사냥하다의 어근 사냥과 꾼이라는 접미사가 결합된 파생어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어근이니까 사냥이라 또 이제 명사니까 자립이고 실질이고, 꾼이라는 접사는 우리가 뭐 사기꾼 같이 쓰이니까 얘는 이제 의존이고, 접사니까 의존이고 형식이겠고요. 조사니까 의존이고 역시 형식이겠죠? 그 다음에 잡히다 같은 경우에는 잡다에서 왔기 때문에 잡이라는 어간이 어근이에요. 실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역시 어간이니까 잡만으로는 자립할 수 없죠. 의존이지만 잡다라는 실질 의미가 있죠. 실질이고, 희라는 접사는 우리가 의존이고 형식일 것이고, 문법적 의미, 어떤 문법적 의미? 피동의 의미를 더해준다. 다 같은 어미는 우리가 의존이고 형식이다. 정리가 됐죠? 그 정도 보시고, 그래서 잡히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피동 접사가 결합했으니까 접사에 있는 파생어가 되는 거예요. 사냥꾼도 접사 결합했으니까 파생어가 되는 것이고요. 여러분, 그 정도 생각나는 대로 몇 개 좀 더 적어봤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문장 분석해 보겠습니다. 필기를 잘 해서 잘 선생님 검사 맡아야 돼요, 여러분. 여덟 번째 문장. 동생은 어제 그 이야기책을 읽었다. 우리 연습에서 했던 문장인 것 같은데, 동생이라는 명사고요. 은은 조사겠죠? 얘는 이제 보조사. 은는 이가라 그래가지고 격조사가 아니에요. 은과 는은 보조사예요, 국어에서. 그 다음에 어제 읽었다고 했으니까 어제는 읽었다라는 걸 꾸며줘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용언을 꾸며주는 부사가 되겠고요. 내일과 마찬가지로 어제는 뭐 이런 걸 쓰면 주사 붙으면 얘는 이제 명사가 되는 거예요. 그는 이야기책이라는 명사를 꾸며줘요. 그런 관형사가 되는 것이고요. 수식 다 수식이고, 그 다음에 을은 조사인데 목적격, 목적을 자겨주는 그런 조사고, 읽었다는 읽다니까 기본형이 책을 읽다 하니까 읽는다가 되죠. 읽는다가 되니까 얘는 동사다라는 판단을 내릴 수가 있겠죠, 여러분.
형태소 보겠습니다. 동생은 동생 쪼갤 수가 없어요. 역시 자립이고 실질이고, 은은 어때요? 은은 조사니까 의존이고 형식이겠죠? 어제라는 부사는 우리가 자립이고 실질로 간다 그랬죠? 역시 그라는 관형사도 자립이고 실질로 갑니다. 이야기책은 이야기와 책으로 또 분석할 수 있겠죠? 역시 명사니까 둘 다 명사니까 같이 묶어서 자립이고 실질로 가겠습니다. 을이란 조사는 의존이고 형식이겠죠? 읽었다. 어간이고 어미고 어미잖아요. 그러니까 어간이니까 의존이고 실질일 것이고 둘 다 과거시 선어말어미 평소형 종결어미 해가지고 어미니까 둘 다 의존이고 형식이겠죠, 여러분. 그래서 관형사나 부사 이런 것들은 설명도 했지만 자립성이 조금 부족하다 해서 우리가 자립이 아니다 라고 말해서 좀 곤란하고요. 그냥 우리가 띄어쓰기 가능하고 의미가 좀 있으니까 자립 형태소이자 실질 형태소로 분석한다는 거를 다시 한 번 더 여러분에게 강조드리면서 최소한 여러분들이 8개 정도의 문장을 공부하면서 많이 형태소는 아, 이렇게 분석하는구나, 그 단어에 대한 감각을 여러분이 계속 복습해서 익히시기 바랍니다. 자, 숙제 여기 했고요. 계속 이어서 또 이제 단어 형성 연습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